언제부터 베트남 국제결혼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기저기 많이 알아보고 또 생각도 많이 해봤죠.
네. 그 많은 업체들이 있는데 어떻게 저희 업체를 알게 됐어요?
한 1년 기간 동안 이제 수십 군데를 좀 알아보다가 진정성 있는 데를 찾으려고 굉장히 좀 저 나름대로 노력을 많이 했죠.
네. 아, 네.
또 재밌기도 했고 동영상 보는 것도 또 다른 업체들은 선전 같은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음.
PR도 많고 근데 PR이 없으면서 또 진정성이 또 보이면서 사장님을 뵈러 왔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카페에 가입을 해서 진행 사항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보고 결정을 하셨을 텐데 보통 업체마다 약간씩 진행 방법이 조금씩 틀리잖아요.
네. 예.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매뉴얼만 보고 이제 실제로 와 보니까 이제 혹시나 다른 곳에 갔다면 이제 좀 잘못될 수도 있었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는 이제 확실히 그게 제가 다 그걸 알 수가 있었고요.
어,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프로필을 교환을 해서 서로 동의를 해야 영상통화도 진행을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영상통화에서도 서로 확실하게 동의를 해야 또 현지에서 맞선을 보는 건데, 사실 보통은 여성분들이 먼 친척이 됐든 가까운 친척이 됐든 그 한국 사람하고 결혼해서 현재 한국에 거주 중인 신부 친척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프로필을 우리가 전달을 하더라도 베트남에 계시는 부모님들이 이 남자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그 친척들한테 물어본다고.
네.
이 남자는 어디에 거주를 하고 어떤 일을 하고 심지어 이제 직장이 어디냐 이런 것까지도 다 확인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여성들도 보고 프로필에 동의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단순히 이제 우리 그 남성분의 외모만 보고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여기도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친척들한테 다 물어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영상통화도 하고 현지 맞선도 보는 거거든요.
네.
이 무허가 업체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신부들, 친척들도 우리 회사에 프로필을 보낼 때 이 회사가 정식 회사인지, 그리고 상호명은 어떻게 되는지, 사업자 등록증하고 국제결혼 허가증까지도 다 요구를 해요.
예. 예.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보내주면 또 친척들한테 이런 회사 통해서 한국 사람하고 결혼을 할 겁니다라고 친척들한테 다 물어보고 하거든.
그렇죠, 그렇죠.
왜냐하면 정식 허가업체가 아니면 요즘에는 신부하고 이제 결혼식이 다 끝나고 우리가 F6로 결혼 비자로 신부를 초청을 할 때 개인 소개나 무허가 업체들은 사실 비자 받기가 서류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육하 원칙에 따라서 명확하게 어떠한 경로로 다 소개를 했는지, 보통은 또 국제 커플들이 소개하는 경우에도 그 신부하고 소개한 그 한국 사람하고 혼인관계 증명서부터 해서 이런 서류가 다 들어가야 되거든.
그래서 굉장히 비자 받기가 까다롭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원활하게 비자가 나오는지 이런 것까지도 다 확인을 해요, 요즘에는. 예전처럼 국제결혼이 내가 마음만 먹는다고 해서 여자를 막 선택해서 가는 그런 시대는 지났거든.
그렇죠.
이제 현지 맞선을 보러 오기 전에 사실 업체에 대한 뭐 의구심 그런 것도 있었을 거고, 사실 또 여성에 대한 진정성이라든지 과연 이 여성이 진짜 맞선에 나올까?
당연히 있죠, 당연히.
그리고 이 여성이 진짜 결혼할 생각이 있나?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실제 영상통화까지 하고 여기 와서 맞선을 보니까 어땠어요? 느낌이?
좀 의심이 많은 편이라 실제로 와가지고 혹시 이제 여자 측이랑 또 이 업체 측이랑 또 짜가지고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방면으로 생각을 많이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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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영상 통화에서 딱 처음 느꼈을 때 그 이미지가 정이 있구나.
음, 음, <laughs>
또 어머님 막 울고 그런 거 보니까는 괜찮겠구나 생각해서 또 의심이 들면서도 이제 왔죠.
음, 아,
와서 이제 보니까 아 이제 좀 그런 의심이 싹 사라지면서 나도 할 수 있겠구나.
음, 음.
<laughs> 그런 거.
<laughs> 우리가 처음에 이제 맞선을 볼 때 우리 회원님도 한국에서 모든 서류를 다 준비해서 우리 회사로 보내줬고, 저희들도 이제 여성에 대한 서류에 대해서 뭐 미혼증명서, 범죄경력 증명서, 건강진단서까지도 우리가 공증 번역을 통해서 베트남 외교부 그리고 한국 영사관의 승인도 다 받은 서류를 직접 보여줬잖아요.
네. 네. 예, 예,
건강진단서 같은 거를 우리가 속일 수 없어요. 딱 그 양식에 맞는 서류가 들어가야지 외교부에서도 승인을 내주거든. 명확하게 이제 정신질환부터 해서 산부인과까지도 전부 다 검사를 한 거를 우리가 다 보여줬고, 그리고 또 신부한테도 우리 회원님에 대해서 서류를 명확하게 우리가 외교부 인증까지도 다 보여주니까 여성 쪽에서도 되게 안심을 하거든.
예, 예, 예.
그런 서류가 이제 거짓이 아니다라는 거를 이제 명확하게 그런 거는 기본적으로 깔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여성하고 첫날 데이트하면서 어땠어요, 느낌이?
좀 떨리기도 하고 긴장도 하고 <laughs> 뭐랄까 좀 순수하다 그럴까?
<laughs> 음,
그런 걸 많이 느꼈고 오히려 좀 이렇게 배려해주는 불편하진 않냐, 뭐 하냐 물어봐주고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되게 좋았었어요.
네. 오히려 좀, 아, 네. 부모님하고 저녁 식사하면서 여성분도 이제 회원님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고, 또 회원님도 매칭에 대해서 좀 교제를 좀 하고 싶다 결정을 하셨는데, 그 결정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었나요?
네. 다양한데 함축적으로 얘기하면 그거예요. 그 진정성이랑 뭐랄까 그 정 같은 거죠. 옛날 저희 때 시골에서 느끼던 그 정 같은 거 그런 걸 확 확 와닿죠.
음, 네.
제가.
음,
그 가족분들이 다 모여가지고 반겨주고 뭐 먹어라 챙겨주시고 하는 거 보니까 아 미안하고 뭐 이렇게 생각이 많이 들었었죠.
음,
나이도 많고 하니까 할머니께서 얘기해 주시는 게 되게 젊어 보인다, 되게 잘 어울린다.
음.
다 여러 국적의 막 그 친척들이 막 결혼했었잖아요. 대만도 하고 막 그런 거.
아, 예, 예, 예.
그거를 이제 사진 보여주면서 이렇게 막 맞아, 맞아, 맞아요.
이제 영상까지 찍어가지고 한국 사람하고 결혼을 이제 앞으로 할 사람이라고 이렇게 찍어서 해주니까 되게 그런 데서 아마 진정성을 많이 느꼈을 거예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약간 그 두려움이 있었죠. 약간 마지못해서 하는 막 그런 거 아닐까 했는데, 네, 그 집안 쪽에서도 그게 아니었어요.
음. 여성이 이제 마지못해서, 아,
막 자기도 대만 사위 있다, 뭐 이렇게 다 보여주고 우리 동영상 찍어가지고 그쪽에 이렇게 보여주고 하는 거 보니까 내가 이렇게 진짜 떳떳하게 좀 마음 갖고 좀 이렇게 해도 할 마음이 되겠구나 해서 보기 되게 좋았었죠.
음, 음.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걱정들을 많이 하실 건데 그냥 단순히 어떤 신분 상승을 위해서 막 등 떠밀려서 그런 여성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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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맨 처음에 그런 것들이 우려가 됐었고
아. 근데 처갓집 방문하니까 그런 게 전혀 없죠.
되게 좋아요. <laughs> 되게 좋아요.
그 울산에 친척이 또 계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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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결혼하신 분이.
언니
그분하고 영상통화도 했어요.
어저께 했어요. 한국말도 곧잘하시고 같이 이제 결혼해서 같이 이제 오면 맨 처음에 찾아뵙겠다 또 얘기도 하고 또 되게 또 둘이 엄청 친하더라고요.
어.
서로 막 위해주고 뭐 이렇게 둘이 연락도 하고
음. 친척이 한국에 계시다라는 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는데, 사실 신부 성향에 따라서, 그리고 또 친척이 어떤 친척이냐, 친한 친척이냐, 가까운 친척이 아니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차이는 있는데, 그런 장점을 조금 잘 살려가지고 신부가 한국에서 한국 생활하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쪽으로 많이 또 생각을 하고 그렇게 또 추진도 하고 하셔야 될 거예요.
하고 싶은 건 다 하게 해줘야죠. 그 언니분 애기랑 뭐 어디 막 놀러 간 사진 형부다 막 이렇게 다 이렇게 보여주면서 하니까 저도 빨리
음. 사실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적은 나이도 아니지만 지금 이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또 내년까지 가버리고, 이게 국내 결혼하고 틀려서 뭐 속성업체든 우리처럼 연애하는 업체든 신부가 비자 받고 가려면 최소 6개월에서 8개월 정도는 걸려요.
예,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토픽도 앞으로 시험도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류적인 진행 절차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사실 올해 놓쳐버리면 내년 되면 또 시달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왜냐면 베트남 여성들 나이가 자꾸 젊어지니까 우리나라랑 좀 틀리게 여기는 이제 딱 미성년자만 넘으면 바로 결혼을 시키기 때문에 우리가 약혼식을 하진 않아요.
맞아요. 예, 예.
충분히 교제하고 나서 그 다음 이제 절차에 따라서 진행을 하는데, 그래도 약혼 반지를 해줬잖아요. 예비 신부한테.
예.
어땠어요? 그거 해줄 때?
한국처럼 되게 다양하게 막 없더라고요.
음, 음,
근데 그 사이즈도 있는 거에서 맞춰서 그냥 깨야 되는 그런 거 있는데, 근데 이제 이거 해주니까 약간 그 소속감 또 있고 내 사람이라는 것도 있고, 근데 이거 약소하지만 제대로 해줘야겠다는 그런 느낌?
<laughs> 음, 음, 음. 네.
그런 거 있었어요.
이제 카톡 하는 거 좀 가르쳐 줬어요?
네, 좀 가르쳐주고 번역기 쓰면서 같이 이렇게 해서 알려주고 100%는 아니에요.
네.
근데 정확하게 오역이 조금 있지만 그래도 짧게 짧게 해가지고 또 이모티콘 많이 보여주고 괜찮아요.
그렇죠. 음, 이제 한국 가서도 그 영상통화가 할 때도 그렇고 또 이제 신부가 한국어 토픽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 그 예비 신부를 조금 배려한다고 해서 베트남 말을 사용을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아,
그러니까 베트남 공부는 나름대로 그냥 하시면 되고 그냥 한국말을 짧게 짧게 보내주셔야 돼요.
예, 예.
너무 긴 문장 말고 조금 번역을 할 수 있게끔 짧은 단어 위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보내주고, 그리고 항상 존댓말을 하세요.
아, 예, 아,
요자를 붙여주고.
예.
영상통화할 때도 신부한테 반말하고 이러면 한국 가서도 이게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명령 지시적으로 이렇게 들릴 수 있거든요, 주변에서.
그렇죠, 그렇죠.
또 신부도 나중에 한국어를 잘하는데 신랑이 이렇게 명령하듯이 반말로 하면 이게 기분이 되게 불쾌해질 수도 있거든요. 항상 그 요자 존칭을 좀 써주고, 신부들이 처음에 한국어를 습득할 때는 듣는 게 첫 번째, 그 다음에 쓰는 거, 그리고 말하기가 제일 가장 이제 늦어지는데, 한국 가서도 신랑 입을 보고 신랑하고 똑같이 흉내를 내요. 발음도 그렇고. 그래서 영상통화할 때도 항상 이제 존칭을 써가면서 말을 조금 천천히 해주면 조금씩 알아듣고, 한국 와서도 부모님이 됐든 친척이 됐든 반말로 배운 것보다는 존댓말을 하면은 아무리 외국인이지만 존댓말을 해야 가족들이 또 이뻐하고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데이트를 나가더라도 신부랑 어디 뭐 밥을 먹으러 갈 때도 어떻게 보면 나이 차이가 또 외모상 조금 또 보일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서 반말을 하면 또 딸하고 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서, 존댓말을 하면 식당 사람들도 아 부부구나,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이구나 이렇게 또 느껴서 또 불쾌하지 않는 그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존칭을 쓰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우리 매칭된 신랑분들한테도 제가 누누이 이야기하는 부분이 항상 존칭을 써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거든요.
예,
그렇게 서로 교제하면서 항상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연애라는 게 좋을 때도 있고 서로 이제 기분이 안 좋을 때도 있는데, 가급적이면 이제 우리가 신부 모집을 할 때 기본적으로 페이스북에 대한 친구 신청을 해야 우리가 프로필을 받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그리고 친구 신청을 하면 이 여성에 대한 페이스북을 다 들여다봐요. 여기는 페이스북 자체가 일상화되어 있기 때문에 페이스북으로 우리가 기본적인 검증을 다 했고, 또 계정이 한 개냐 두 개냐 세 개냐 이런 것까지 다 일일이 확인을 하고 나서 소개를 하기 때문에 이제 기본적인 거는 일단 의심을 하지 마시고, 추후에 또 신부하고 교제하면서 페이스북에 대한 뭐 링크나 이런 것도 신부가 다 보내줄 거예요.
예, 예,
그러면 그 페이스북을 보면서 결격 사유가 확인이 됐다 이런 거에 있어서는 우리가 계약서를 이제 미리 보내드렸을 때 여성을 잘못 소개를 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을 지고 100% 환불을 해드리고, 신부한테 용돈 준 것까지도 다 전액 다 돌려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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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도 신부가 기숙사에서 생활할 때 생활검증을 또 철저히 할 거고, 우리 회사를 좀 어느 정도 좀 믿고 그렇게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고, 사소한 의사소통이나 약간의 문화 차이 같은 걸로 조금 서로 다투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순리대로 오해되는 부분은 이제 풀어서 나갈 수가 있거든요.
예, 예,
다만 중요한 게 뭐 남자친구가 있든 뭐 이런 거를 떠나서 나와 잘 맞는지 이거를 이제 한국에 가서도 서로 카톡하면서 또 영상통화하면서 서로 맞춰나가야 돼요.
예,
그러니까 다 틀려요, 성향이. 나는 진짜 여성적인 스타일, 말도 없고 조근조근하고 조강지처 이런 여성을 원하는 남성분들이 있고, 또 반대로 막 애교도 막 부리고 말도 많이 하고 막 이런 활동적인 여성을 좋아하는 남성분들도 있기 때문에 데이트 한 게 다가 아니고 앞으로 우리 여성에 대해서 겪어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믿음이라는 게 생겼을 때 그 다음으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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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해진 기간 같은 건 없으니까. 그 우리 회사 운전기사라든지 통역분 이렇게 같이 데이트하고 했는데 부족했다거나 미흡한 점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셔야 우리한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예, 예. 다른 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너무나 고마웠어요.
네.
너무나 고맙고 제 이동 중에도 재밌는 얘기 하면서 그쪽 분들도 한국 얘기 농담도 해주면서 긴장도 풀어주시고 되게 좋았어요.
<laughs>
너무 고맙던데요.
오늘 이제 일정이 다 끝났어요. 인터뷰 끝나고 하면 공항으로 가야 되는데 국제결혼에 대해서 우리 카페 회원님들도 계시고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에요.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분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말 있나요?
예. 뭐 해주고 싶다는 얘기보다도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던 거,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을 왜 했냐면 제 자신이 문제였더라고요.
네. 음,
또 남들한테 휘둘리고 또 부정적인 것을 좀 많이 듣고 계속 미루고 미루고 제 자신도 잘 안 믿지도 않고 제가 또 혼자 편안히 살아야겠다 막 이런 생각들도 있었고, 근데 이렇게 꼭 편하게 이렇게 사는 게 어느 순간 이렇게 너무 편하게 살면 내 자신한테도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불편함에서도 더 어떤 가치 있는 뭐가 있지 않을까.
음,
그래서 좀 어떻게 일종의 도전이면 도전이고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이쪽까지 이제 멀리 오게 됐죠.
음. 항상 매칭되신 분들 그리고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이 똑같은 얘기를 하세요.
네.
하루라도 더 빨리 진작 할 걸 괜히 이렇게 계속 늦게까지 미루다가 또 신부한테 오히려 더 미안한 마음이 많이 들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좀 일찍, 좀 더, 조금이라도 젊게 왔으면 <laughs> 좀 덜 좀 그럴 텐데.
<laughs> 사실 주변에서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는 게 사실 업체라서 이런 얘기 되는 게 아니라 되게 안타까워요.
그러니까요.
뭐 매매혼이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지났거든요, 이런 시대는.
맞아요, 맞아요. 거의 그것 때문에 거의 못 오고요.
네.
지금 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혼자 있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 뭐 베트남 여성이라고 하면 또 부정적인 거, 돈 주고 사왔다, 뭐 가출한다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니까 그런 시대는 지났는데 답답하죠.
예, 그렇죠. 안타까우시죠.
그래서 매칭된 거 축하드리고 이제 네, 그동안 이제 고생하셨고 이제 교제 잘 하시고 다음 일정 때 또 베트남에서 뵙는 걸로 할게요.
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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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 조심해서 들어가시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